구독?
오늘의 질문은 코 개방과 비개방 뭐가 좋을까요?
아, 어쨌든 아이코닉성형외과 정호입니다. 아, 오늘의 큐앤에이는 어쨌든 지금 질문을 들었는데요. 음, 코 비개방과 개방 뭐가 좋을까요? 근데 이거는요, 뭐가 좋은 건 없어요. 왜냐면 그 사람 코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라인을 원하느냐, 어떤 모양의 코를 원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그 사람 지금 코의 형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방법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코 비개방이 좋다, 개방이 좋다, 이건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그, 그 환자가 가진 코의 모양, 뭐 코가 짧으면은 단순히 비개방을 못 하겠죠. 개방을 해야 될 곳에서 길을 만들어야 될 곳이고, 코끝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솔직히 개방 안 하더라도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개방할 수 있지만 꼭 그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내가 원하는 모양을 잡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이미지의 코를 갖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뭐 흉터 때문에 저는 비개방을 할래요? 그렇게 해서 본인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그럼 나중에 또 수술 또, 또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인터넷상에서 너무 이제 어떻게 보면 흉터야 이런 부분에서 너무 많이 이제 부정적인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솔직히 그렇게 흉터 많이 안 남거든요. 그리고 이제 흉터가 그렇게 남을 정도로 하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요, 인터넷에 올리지 않습니다. <laughs> 문제가 있으니까 해결해서 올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개방, 개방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가 원하는 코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게 개방이라면 개방을 하는 거고요. 그게 비개방이 좋다 그러면 비개방으로 가는 게 정답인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또 비개방으로도 어느 정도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원하는 게 그, 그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결과를 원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비개방을 못 얻어주겠죠. 그럼 그건 개방해서 정확하게 수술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정리하면 결국은 내가 원하는 코를 갖기 위해서는 단순히 비개방, 개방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코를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이 무엇이고 제일, 수, 제일 좋은 수술 방법이 뭔지를 찾아서 수술을 해야지 후회 없이, 나중에 후회 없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개방, 비개방 이런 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거를 정-, 정확하고 거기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